비좁은 방에서 여럿이 모로 끼어 자는 잠은 멸치잠, 갈치잠, 삼치잠, 꽁치잠. 입에서 침이 또 나오네. 생선들이 옹기종기 모여서 자는 그런 느낌을 좀 표현한 말인 것 같아요. 멸치잠, 갈치잠, 삼치잠, 콩치잠. 저는 고등어를 진짜 좋아해요. 언니 하늘에서 천사가 없다고 여기 있기 때문인가? 6번 문제 <laughs> 정답은요? 바로 갈치잠이 정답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멸치잠을 좀 더 골라주셨어요. 정답은 갈치잠이었습니다. 갈치는 다른 어종과 다르게 세로로 서서 길쭉하게 지낸다고, 세로로 서서
세로로 서서 세로로.
그래서 여러 명이 꼿꼿이 몸을 펴고 잔다는 의미로 갈치잠이라는 말이 생겨났다고 합니다. 아, 우리 6번 문제 32%의 정답률을 보여주셨지만 여전히 많은 잼러분들께서 함께 해주고 계셔서 잼송이 너무너무 뿌듯하고 감사합니다.